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사 단원 약분과 통분, 사 단원의 수학 과제였었던 정답들을 안내하는 영상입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를 알아볼까요? 일. 수익은 사십이 쪽, 사십삼 쪽의 내용들이에요. 문제는 아이가 산이 불타는 것을 할아버지께 말하면 이 되고 힌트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여서 답은 산타 할아버지가 됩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를 알아볼까요? 이 번 수익은 사십사 쪽, 사십오 쪽입니다. 문제는 침대를 밀고 돌리면 이 되어서 힌트는 영어랑 섞여 있는 네 글자예요. 가 되기 때문에 답은 배드민턴이 됩니다. 분수를 간단하게 나타내어 볼까요? 수익은 사십육, 사십칠 쪽입니다. 문제는 택시가 좋아하는 동물은? 이 되고 힌트는 택시기사가 하는 말, 반말이 되어서 답은 타, 이거, 타이거가 됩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수익은 사십팔, 사십구 쪽입니다. 문제는 머리가 잘못하면 꼬리가 고치는 것이 되고요. 힌트는 글씨를 쓰고 뒤집어 쓱싹이 되어서 답은 지우개 달린 연필이 됩니다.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수익은 오십 쪽, 오십일 쪽입니다. 문제는 들어갈 때 많고 나올 때 없는 것은 이 되어서 힌트는 급식실에서 매번 사용이 되어 답은 숟가락이 됩니다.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까요? 수익 오십이, 오십삼 쪽입니다. 문제는 아름다운 눈이 있는 바다는 힌트는 문제를 한자로 생각해보자 가 되어서 아름다울 미, 그 다음 눈 하면은 안, 안구할 때 안이 되겠죠. 다음 바다는 바다해가 되어서 답은 미안해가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